나는 교회, 또 교회라고 하면 또 다른 누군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성도가 곧 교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 향기가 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향기가 있다는 말이 있어요. 존재하는 모든 것입니다. 우리는 꽃만 향기가 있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이분은 존재하는 모든 것은 향기가 있다. 독일 소설의 향수라는 소설에 나오는 유명한 문장이죠. 우리도 존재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모든 것이 존재하고 있는데 여러분 좀 향기가 잘 나고 있습니까? 좀 궁금해서 한번 여쭤보고 출발하려고요. 여러분 꽃만 향기가 납니까? 여러분도 좀 향기가 나고 있습니까? 저는 세월이 갈수록 죄송한 말씀이지만 날로 후패해가지고 이상한 냄새만 난다고 그래서 집에 가면 구박만 받기도 하는데, 어릴 때는 자녀들이 제가 입던 옷을 끌어안고 그 옷만 있으면 그렇게 평안해하고 남의 집에 갈 때도 그 옷을 꼭 가지고 가야 됐거든요. 처음에는 몰랐죠. 왜 그 다 떨어진 옷을, 아빠 옷을 입던 옷을 냄새나는 것을 들고 가나 했더니 거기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아빠 냄새. 아니 이제는 다 커가지고 할배 냄새 나요. 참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꽃만 냄새가 날 것 같잖아요. 그죠? 사람들이 꽃을 좋아합니다. 색깔도 화려하고 생긴 것도 그렇고 이쁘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꽃은 향기가 있기 때문이지 않겠어요? 이 볼품이 없어도 향기가 아름다운 꽃은 사람들의 관심, 사랑을 꾸준히 받을 수가 있지요. 그런데 아무리 보기 좋고 색깔이 화려해도 향기가 없으면요, 사람들의 관심을 지속적으로 받기가 어렵습니다. 때로는 그 꽃이 아니라 그 꽃에 나오는 향이 사람들의 심리적 안정을 주기도 하고, 때로는 치료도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주고 스트레스도 풀게 해주고 때로는 생명을 살리는 향기도 있지요. 그래서 이 참 꽃은 모양뿐만 아니라 이렇게 향기가 있어서 꽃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존재하는 모든 것에 향기가 있다는 말처럼 꽃만 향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제 경우를 말씀드린 것 같이 사람에도 향기가 있다는 거예요. 향기 나는 사람. 좀 누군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당신은 아름다운 향기가 나는 사람입니다. 그런 소리 한번 들어봐야 하지 않겠어요? 그죠? 예.
왜 뭐 별로 관심이 없으세요? 향수 뿌리면 되지요, 뭘 향수. 그런데요, 향수 뿌린 사람보다 향기 나는 사람이 낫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향수는 잠깐인 거예요. 그 향수는 사람 인품에서, 사람 인격에서, 사람 믿음에서 나는 향기와 비교할 바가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에도 향기에 대한 말씀이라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 몸에서 품어져 나오는 향기가 그 사람에 대한 호감을 불러일으키기도 하고, 때로는 그 사람에서 나오는 향기가요, 반감을 결정하기도 한대요. 사람에게서 나는 냄새가 관계 있잖아요. 만남에서 행복을 결정할 수도 있다고 그래요. 사람을 처음 만나면 이렇게 뭐 옷도 보고 얼굴도 보고 첫인상도 보고 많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신경 안 쓰는 냄새, 향기도 중요하대요. 왠가 하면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요 나오는 향기가 이렇게 코로 후각으로 이렇게 전달되어서 뇌에 들어가면요, 뇌는 컴퓨터잖아요. 이렇게 자동적으로 그렇게 한대요. 그 향기에서 전달되는 이미지 있잖아요. 아, 이 사람은 어떤 사람, 뭐 어떤 뭐 좋은 사람, 뭐 이런 이미지가 각인이 돼서요, 기억한대요. 처음 만나면 20년 전에 무슨 옷을 입었고 무슨 모자를 썼는지는 모른대요. 그런데 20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도요, 그때 났던 냄새는 기억한대요. 전문가들이 하는 이야기를 소개하는 겁니다. 그만큼 사람에게서 나는 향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향기에 대한 말씀이 나잖아요. 15절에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그래요. 정확히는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라 그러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람의 향기 정도가 아니라 향기 중에 최고의 향기인 하나님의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라. 이렇게 우리를 그렇게 우리의 정체성이지 않겠습니까? 믿는 사람들 누구인가? 그리스도의 향기라. 얼마나 영광스러운 이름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그리스도의 향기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안에서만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향수 여러분 사가지고 병에 뚜껑을 꽉 닫아놓고 장롱 속에 보관을 잘 하시는 분 계세요? 아니잖아요. 뿌려야지요, 나갈 때.
또 향구 뚜껑을 밀봉을 해가지고 또 테이프로 3겹, 2중, 3중 싸가지고 가방에 넣고 다니는 분 계세요? 그렇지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아주 그런 대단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하나님이 주시고 우리의 이름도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불러주셨다면 어찌 해야 됩니까? 그 향기를 이렇게 듬뿍 이렇게 품어내면서 사람들이 우리를 만날 때, 아, 이 사람은 예수의 사람이구나 하는 냄새도 맡아서 20년이 지나도 아, 그 믿음은 참 귀감이 되는 권사님이었다, 이런 얘기를 한 번쯤 들어봐야 하지 않겠냐고요. 그죠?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향기 나는 꽃처럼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는 그 영광스러운 삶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 창립 기념일이 되어서 우리의 초심을 한번 돌이켜보는 마음에서 이렇게 한번 이 말씀을 가지고 나눠보려고 해요. 우리가 그런 향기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는 믿음 생활을 하려고 하면은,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게 하시면 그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 안에 내재되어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14절에 보시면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있잖아요. 이 이기게 하시고는 원래 좀 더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개선 행렬에 참가시켜 주신다. 개선 행렬에 참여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이것은 문화적 배경에서 나오는 표현입니다. 사도 바울이 여러 곳에 복음을 전하면서 로마에서 개선 장군들이 들어오는 광경을 여러 차례 보았을 것 아닙니까? 그때 이제 개선 장군의 행렬은 아무 전쟁에나 이기면 되는 것이 아니고요. 대규모 전쟁에서 반드시 외국과 싸워서 당연히 이겼어야 되겠죠. 또 토지, 땅을 빼앗을 경우 큰 승리를 한 특별한 장군들에게 해주는 아주 축제의 환영 행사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때는 고관 대작들이 그 행렬에 같이 참여하고 또 전리품을 실은 수레들도 참여할 것 아닙니까? 악기를 부는 사람들도 그 행렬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는 당연히 개선했던 장군이 말을 타고, 뭐 보통 백마를 타고 이렇게 마차를 타고 이렇게 영광스럽게 들어올 것 아닙니까? 근데 꼭 한 가지는 한 가운데 큰 향로를 들고 있는 제사장들이 향을 피우면서 그 향 냄새가 천지를 진동하도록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런 전체적인 그 문화적 배경, 그 개선 장군의 행렬을 사도 바울이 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바로 저 행렬에 참가하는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이 승리하신 저런 개선 행렬에 참가하게 하셨다. 그런 사람들이 그 개선 장군이 들어오는 행렬에 있는 향기처럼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 행렬의 향기와 같은 존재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 이제 전쟁을 하고 돌아오는 길이니까 피비린내가 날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때로는 머리도 깨지고 다리도 뭐 이렇게 금이 가고 칼 자국도 있고 창에 찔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피비린내 나는 사람들이 들어올 때 첫째는 그 향기가 냄새를 좀 제거해서 덜 혐오스럽게도 하겠지만, 향기가 워낙 진동을 해서 온 도시에 다 퍼져나가고 괭가리가 울리고 환호성이 퍼지면 멀리 있는 사람들도 향기를 맡고 뭐라는 거예요? 아, 이겼구나. 개선 장군이 지금 오는구나. 나도 가봐야지. 이런 것을 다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 믿음 생활이 그 세상 사람들이 개선 행렬에 참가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옛날에는 자기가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고 예수를 박해하던 그런 사도 바울을 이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잡힌 바 되어서 사탄 마귀의 종도 아니고 세속의 종이 아닌 하나님의 종이 되었잖아요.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잖아요. 그렇게 되고 보니 자기가 광야에서 사탄 마귀의 시험을 다 이기시고 십자가에서 사망 권세까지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승리에 참여하게 되어서 그 영광을 함께 나누게 되었더라. 이런 고백을 그 장군들의 행렬에서 이렇게 영감을 얻은 거죠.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다 이긴 싸움에 참여하게 한 은혜 받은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 안에서 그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옛날에는 핍박하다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라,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나만 있으면 사람 냄새가 날 거예요. 내 냄새가 날 거예요. 저 같으면 뭐 할아버지 냄새 난다고 좀 안 좋은 소리도 들을 거예요. 그런데 나는 죽고 내 옛사람은 없어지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시니 자연스럽게 당연히 나오는 향기는 뭐겠습니까? 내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오게 된다는 말씀이지요.
이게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싶어서요, 고민을 하는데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어떤 나그네가 여행을 하다가 어느 지방에서 진흙 한 덩어리를 얻었어요. 흙덩이를 이렇게 뭐 만드는 흙 있잖아요. 그런데 흙을 손에 한 움큼 쥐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흙에서 향기가 나는 거예요. 웬만해서는 흙에서는 뭐 향기가 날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상해서 이 사람이 흙덩이를 들고 한번 물어보는 거죠. 야, 너 누구냐? 너는 바그다드의 진주냐? 진주에서 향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네요. 진주에서도 향이 나요? 아닌 것 같은데, 그죠? 그래서 흙이 아닌데요 하니까, 그럼 너는 인도의 사향이냐? 거기도 뭐 대단한 향이 나오나 봐요. 사향에도. 아닌데요. 그럼 도대체 넌 뭐냐? 흙덩이에게 그 나그네가 물으니까요, 알려드릴까요? 나는 백합화와 함께 오래 살았습니다. 짐작이 되십니까, 여러분? 흙에 백합화가 살았으니 둘이 한 일체가 되어서 오래 살았잖아요. 백합화가 시들었어 또는 뽑아버렸는데도 흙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백합화가 함께 살되 스며들었던 향이 흙 속에 남아있어서 지금도 여전히 나타난다는 거예요. 물론 이해가 되지요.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가 나만 살지 않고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세월을 기도하신 것처럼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고자 애를 쓰고 항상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간다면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서 나의 사람의 향기가 아닌, 썩어가는 냄새가 아닌, 탐욕의 냄새가 아닌, 악의 냄새가 아닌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살리는 구원의 냄새가, 사랑의 냄새가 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89장에 뭐라고 불러요? 사론의 꽃 예수, 예수님을 꽃에 비유하잖아요. 사론의 꽃 예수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게 하소서 하고 뭐래요? 참 사랑의 향기로 피어나게 하소서 그러잖아요. 그 예수님의 향기가, 그것도 사랑의 향기가 내게서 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그런 기대와 소망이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사람의 냄새, 악의 냄새, 탐욕의 냄새, 질투의 냄새 이런 것 말고, 사망의 냄새 이런 냄새 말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오늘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래도요, 참 잘 안 돼요. 알긴 아는데 안 되는 거지. 우리 연약함이잖아요. 그죠? 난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평소에 어디 가서 그러지 마. 나도 꽃 같은 인생이야. 나도 향기 나는 사람이야. 내 향기 보지 말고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의 향기가 있단 말이야. 있단 말이야. 그렇게 한번 우겨봤어요? 싸워봤어요?
잘 안 되거든. 성경에는 나를 일컬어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했는데 향기가 안 날 때가 너무 많아. 그죠? 그런데요, 오늘 말씀 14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 그러잖아요. 여기 봐요. 냄새를 누가 나타내게 한대요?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하나님께서 나타내신다는 거죠. 우리에게 냄새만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냄새를 우리를 통해서 온 세상으로 퍼져나가게 하신다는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나 혼자 하는 일이 아닌 거예요. 그리스도의 향기니까 하나님이 그 향기를 우리를 통해서 얼마든지 샘솟듯 일어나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개선행렬 나올 때 큰 향로를 들고 제사장들이 바로 개선 장군 앞에서 가거든요. 그 뒤에 개선 장군이 가는데 뭐 향기가 진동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것을 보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구나. 하나님이 옛날에는 내가 예수 믿는 사람들 박해하던 그런 나 같은 죄인 중에 죄인인 나 사도 바울을 이렇게 예수 사람으로 이렇게 거듭나게 하시고 또 선교의 사명을 주셔서 오늘 드로아도 나오고 마케도니아도 나오는 그런 도시마다 갈 때 문도 열어주시고 거기 가서 어떻게 복음을 전하든지 간에 어디에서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저 사람들이 향기를 뿜어내는 것처럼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향기가 곳곳마다 퍼져나가게 하셨구나. 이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이지 않겠어요? 실제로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 하시는 일들이 너무 많이 나타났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아들을 수 있고 알아볼 수 있는 향기가 바울을 통해서 온 세상에 퍼져나가니까 맞아, 그렇지, 성경에 있는 사람처럼 나도 향기 같은 존재야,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우리의 성도들의 기도를 간혹 뭐라고 합니까? 향기라고 하잖아요. 그죠? 하나님, 내가 이 드리는 기도가 금대접에 담겨서 하나님 앞에 전달되는 기도 되게 해 주십시오. 계시록에 보면 성도 향기라 그러잖아요. 우리 기도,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저 사람이 구원을 받고 저 사람이 세례를 받고 저 권사님이 우리와 더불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복되게 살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는 단순한 그냥 헛소리가 아니라, 그냥 울리는 괭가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향기라는 이름을 붙여주시고 그 기도대로 이루어주게 하는 향기 같은 기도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죠? 우리가 믿음 생활 하려면 그런 기도의 향기라도 나야 되지 않겠어요?
아시스의 프란시스라고 하는 성자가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이름을 잘 몰라도요. 그냥 이렇게 예수 잘 믿는 사람이었죠. 스승이죠. 제자들과 함께 전도 사역을 나갔습니다. 전도하러 간 거예요. 제자들이 선생님을 보니까 이렇게 큰 소리로 이곳저곳 다니면서 우리 지하철역에 옛날에 많이 봤듯이 예수 천국 불신 지옥 뭐 이런 막 큰 소리를 외치든지, 요즘도 보면 여기 히스패닉 사람들 사거리에서 막 춤추면서 하잖아요. 그죠? 소리를 지르든지 막 전단지를 뿌리면서 고래고래 고함을 치든지 해야 되는데, 아니 이 우리 선생님은 지나가다가 밭에서 열심히 고생하고 일하고 땀 흘리는 사람들 보면 가던 걸음을 멈추고 그 밭에 가서 일을 같이 하네요. 복음 전하러 와서는. 이 제자들이 이해를 할 수 없는 거예요. 또 가다가 그곳에 일이 끝나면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사람들 보면 그 짐을 나누어 주어서 그냥 곧장 가면 되는데 돌아서 그 집을 거쳐서 이렇게 가네요. 하다 하다 못해 그냥 선생님이 그냥 야속해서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어서, 우리가 여기 전도하러 오지 않았습니까? 어디에선들 가서 예수 믿으시오, 뭐 불신지옥, 뭐 예수 천국이라고 하든지 뭐라고 한번 소리라도 지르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니까 그 선생님이 빙긋이 웃으면서 하시는 말씀이요, 우리가 예수님을 모시고 살면 우리 인격과 우리의 실제 생활에서 예수의 향기가 충만하고 어려운 사람을 돕는 사람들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충만해서 자연스럽게 전도의 향기가 나오고 구원의 향기가 나오지 않겠느냐. 그 향기를 통해서 그 향기를 냄새 맡는 자들은 우리가 아닌 하나님을 알아보게 될 것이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5장 2절에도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그렇죠. 십자가를 설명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을 향기로운 제물, 십자가를 향기가 난다고 하셨다고요. 십자가에서 하신 희생이 향기가 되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이 땅에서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게 하신다는 말씀이지 않겠어요? 그 십자가의 희생 향기를 우리가 본받아서 우리가 여기저기 가서 무슨 일을 하든지 다른 사람에게 말없이 예수 믿으세요 하지 않더라도요, 그 향기를 가지고 있기만 한다면, 그 향기를 사람들이 맡을 수 있도록만 한다면 그곳에서 하나님은 미련한 자에게, 그 십자가가 믿지 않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지 않습니까? 능력이 되게 하셔서 그 냄새를 통해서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구원받는 은혜에 동참하여서 그 개선 장군이 하는 행렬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기신 그 승리에도 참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희생이 향기가 되는 거죠. 우리의 섬김이 향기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요, 제가 이거 안 하고 지나가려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 기도의 향기, 섬김의 향기, 사랑의 향기 많잖아요. 근데 오늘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하고 17절까지 가만히 읽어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17절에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하죠. 뭐 느끼는 거 없습니까, 여러분? 말에서 향기가 난다는 거예요. 가장 아름다운 사람, 참 아름다운 사람 누구겠어요? 이 생긴 것도 아름답겠지만요, 말이 아름다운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은요, 나는 보지는 못했어요. 우리 집사람하고 통화를 하는데 보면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가서 만나고 싶어, 그 사람. 우리 교회로 데려오고 싶어요. 뭐는 전도사님이래. 같이 일터에서 일하는데 제가 이제 통화하는 걸 듣잖아요. 아, 이분 말씀하고 이분 말하고 너무 달라. 너무 이게요, 참 아름다워 말이. 참 내가 상상을 해봐요. 저분은 천사 같을 거야. 저분은 야, 어떻게 저렇게 말을 하지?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말이 아름다운 사람이 이렇게 향기가 아름다운 향기를 내는 사람이요. 그냥 입에서 나오는 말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는 말에는 하나님께서 생명과 능력이 있는 말씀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향기가 나는 구원의 말씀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창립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우리의 믿음이 어떠해야 될까? 교회가 어떠해야 될까? 우리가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우리 교회에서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냥 이 교회 오지 않더라도 우리 담장을 넘어서 이웃에 있는 사람도 맡을 수 있고, 우리가 어디에서 가든지 내가 권사라고 말하고 집사라고 말하지 않더라도 그 사람이 스스로 그냥 코가 발달해서인지 우리에게서 예수의 향기를 맡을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도 영광을 돌리는 교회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창립기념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고 처음 하나님이 부르신